오늘 우리는 스토이시즘의 철학적 원칙들에 대해 깊이 있는 논의를 펼쳐보겠습니다. 스토이시즘은 고대 그리스 철학의 한 갈래로 인간이 자연과 일치하여 내면의 평화를 이루고 고통과 어려움에 맞서 이성적으로 행동하도록 도와주는 철학입니다. 이 철학의 중심에는 인간의 삶에서 불변의 진리와 원칙을 찾으려는 여정이 담겨 있습니다. 스토이시즘은 우리가 직면하는 수많은 외부 환경의 변화를 초월해 내적 평화와 자기 통제를 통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이끕니다. 첫 번째 원칙, 자연에 순응하라. 스토이시즘에서 자연에 순응하라는 말은 단순히 자연의 법칙에 따르라는 의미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존재하는 세상과 자연의 질서에 맞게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간은 자연의 일부로 모든 존재와 상호작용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자연의 법칙을 무시하거나 그것에 반하는 방식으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끊임없이 불안정하고 혼란스러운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연에 순응하는 것은 우리가 경험하는 수많은 사건이나 상황들에 대해 불필요한 저항을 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어려움을 겪을 때 스토이시즘은 이를 자연의 일부로 받아들이고 그 상황에 맞춰 자신의 태도를 조정하라고 말합니다. 자연의 흐름을 따르는 사람은 외부 세계의 불확실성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으며 내적인 평화와 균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연에 순응하는 것은 우리가 예기치 않은 일들을 경험할 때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자연재해나 사회적 혼란 또는 개인적인 위기 상황을 겪을 때 스토이시즘은 이를 자연의 흐름으로 받아들이고 그 상황 속에서 최선의 결정을 내리도록 촉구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어려움을 극복하려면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요소를 인정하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는 태도를 취해야 합니다. 두 번째 원칙, 자신의 통제 가능한 것에 집중하라. 우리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부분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이 원칙은 우리가 외부 세계의 무수한 자극과 혼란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이 진정으로 제어할 수 있는 것들에만 집중하라는 가르침을 줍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맞닥뜨리는 모든 사건들, 타인의 행동, 날씨나 경제 상황 등 많은 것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반응, 사고방식, 태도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직장에서 상사나 동료와 갈등을 겪을 때 그들의 행동을 통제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반응, 말투, 감정의 조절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만약 이 갈등을 지나치게 감정적으로 다루면 상황이 더 나빠질 수 있습니다. 스토이시즘은 이때 우리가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대신 차분하게 상황을 분석하고 이성적으로 대응할 것을 권장합니다.
우리의 감정과 반응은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큰 힘을 줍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고 나머지 것은 자연의 흐름에 맡기는 것이야말로 내적인 평화를 찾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 원칙, 고통은 불가피하지만 그것에 대한 반응은 선택이다. 모든 인간은 고통을 경험합니다. 스토이시즘은 고통을 부정하거나 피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고통을 자연스러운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고 그것에 대해 어떻게 반응할지를 선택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고통을 경험할 때 그것에 대한 반응을 우리가 어떻게 설정하느냐에 따라 그 고통은 축복이 될 수도 괴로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을 때 그 고통은 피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그 고통을 어떻게 다룰지, 그 상황에서 어떤 태도를 취할지는 우리의 선택입니다. 우리는 고통을 통해 성장할 수 있으며 그것을 삶의 교훈으로 삼을 수도 있습니다. 스토이시즘은 고통을 단순히 지나가는 감정으로 보지 않고 그것을 통해 더 나은 사람으로 변화할 수 있는 기회로 삼도록 격려합니다. 고통이 찾아왔을 때 우리가 그것에 대해 불평하거나 원망하거나 외면하는 대신 그것을 자연스러운 일로 받아들이고 자신을 더 강하게 만들 수 있는 기회로 삼는다면 우리는 그 고통을 성장의 기회로 변환시킬 수 있습니다. 고통을 어떻게 다루느냐가 우리의 삶을 어떻게 형성할지를 결정합니다. 네 번째 원칙, 감정을 통제하라. 감정은 인간의 본능적인 반응입니다. 우리는 기쁨, 슬픔, 분노, 두려움 등의 다양한 감정을 경험합니다. 그러나 스토이시즘은 우리가 감정에 의해 지배되기보다는 감정을 이성적으로 다룰 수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감정이 자연스러운 반응이지만 그 감정에 휘둘리면 우리는 이성적인 판단을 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갑자기 화가 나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 우리는 감정에 휘둘려 즉각적으로 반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스토이시즘은 그 감정이 지나가도록 기다리고 그 감정에 즉시 반응하는 대신 그것을 이성적으로 분석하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감정이 발생하는 원인과 그 감정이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를 깊이 성찰해야 합니다. 감정을 잘 다스리면 우리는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으며 그것이 결국 우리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끕니다. 이처럼 감정을 통제하는 것은 우리가 외부 환경에 의해 쉽게 영향을 받지 않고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삶을 이끌어갈 수 있게 해줍니다. 스토이시즘은 감정을 억누르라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이해하고 그것을 제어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라고 말합니다. 다섯 번째 원칙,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자신에게 진실하라. 자기 자신을 아는 것은 스토이시즘에서 매우 중요한 원칙입니다. 우리는 종종 사회나 타인의 기대에 의해 자신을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스토이시즘은 우리가 무엇을 원하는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를 명확히 알고 그것에 충실하라고 가르칩니다.
자신에게 진실하지 않으면 우리는 삶에서 혼란스러움을 느끼게 됩니다. 자신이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중시하는지 알지 못한 채 살아가면 외부의 영향에 휘둘리기 쉽습니다. 자기 자신을 아는 것은 자신이 직면하는 선택에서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지를 명확히 해줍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직장에서 승진을 제안받았을 때 그것이 자신이 원하는 방향과 일치하는지를 잘 생각해야 합니다. 승진이 꼭 좋은 일일 수도 있지만 그것이 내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인지, 내가 원하고 있는 삶의 방향과 맞는지를 깊이 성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 원칙, 덕을 추구하라. 덕은 스토이시즘에서 중요한 개념입니다. 덕은 우리가 이성적으로 그리고 자연의 질서에 맞게 살아갈 때 자연스럽게 발휘되는 내적 미덕입니다. 스토이시즘은 우리가 겸손, 용기, 지혜, 공정함 등의 덕을 추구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이러한 덕목들을 실천하며 살아가면 우리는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덕을 추구하는 것은 외부의 자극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내면에서 나오는 힘을 바탕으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고통을 경험할 때 덕을 갖춘 사람은 그 고통을 이겨내며 더 큰 이해와 사랑으로 세상에 접근합니다. 덕을 추구하는 삶은 단순히 도덕적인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순수한 가치들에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 원칙, 집착을 버리라. 우리는 종종 물질적인 것이나 사람들에게 집착합니다. 그러나 스토이시즘은 집착이 우리가 내면의 평화를 방해한다고 경고합니다. 우리가 집착하는 것들은 언젠가 사라질 것입니다. 물질적인 재산이나 사람과의 관계는 시간이 지나면 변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집착을 버리고 우리가 진정으로 중요한 것에 집중하는 것이야말로 평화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길입니다. 스토이시즘은 집착을 버리는 것이 내적 자유를 얻는 첫걸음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외부의 것들에 의존하지 않고 우리의 내면에서 평화와 만족을 찾을 수 있게 됩니다. 집착을 버림으로써 우리는 자신이 가진 것에 감사하고 더 큰 행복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여덟 번째 원칙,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평화를 유지하라. 스토이시즘은 우리가 타인과의 관계에서 평화를 유지할 것을 강조합니다. 인간은 사회적 존재로 갈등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스토이시즘은 우리가 갈등을 피하려는 것이 아니라 갈등을 해결하는 방법에 집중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타인의 입장을 이해하고 공감하며 평화롭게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동료와의 갈등이 있을 때 우리는 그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 감정을 배제하고 이성적으로 문제를 바라봐야 합니다. 상대방의 입장을 존중하고 가능한 해결책을 찾으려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타인과의 관계에서 평화를 유지하면 우리는 더 나은 인간관계를 만들 수 있고 더 나아가 내적 평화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원칙, 순간을 살아라. 우리는 자주 과거를 후회하거나 미래를 걱정하면서 현재를 놓치곤 합니다. 스토이시즘은 우리가 현재에 집중하고 순간을 살아갈 것을 가르칩니다. 현재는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유일한 시간입니다. 과거의 잘못이나 미래의 불안에 휘둘리기보다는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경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토이시즘은 우리가 과거와 미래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현재에 충실할 때 비로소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지금 이 순간을 잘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스토이시즘이 추구하는 삶의 방식입니다. 10번째 원칙, 겸손과 감사의 마음을 가지라. 격려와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듭니다. 우리가 겸손한 자세로 자신을 돌아보며 주어진 상황에 감사할 때 우리는 더욱 나은 인간이 될 수 있습니다. 11번째 원칙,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라. 스토이시즘에서 죽음은 피할 수 없는 자연의 법칙으로 간주됩니다. 죽음은 우리 삶의 끝이 아니라 자연의 순리이자 삶의 일부입니다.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기보다는 그것을 받아들이고 죽음을 어떻게 대할지를 준비해야 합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은 삶을 온전히 살아가고 그 순간을 가치 있게 만들겠다는 결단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은 우리 삶에 불필요한 공포와 불안을 가져옵니다. 그러나 스토이시즘은 우리가 죽음을 인식하고 그것이 언젠가 다가올 것임을 받아들일 때 그 불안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죽음을 준비하면서 우리는 오늘을 더 가치 있게 살 수 있습니다. 죽음은 인생의 끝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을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 그 의미가 달라지는 과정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우리는 더 이상 세상의 외부적인 것들에 의해 불안해하지 않게 되며 내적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12번째 원칙, 자아를 넘어서라. 스토이시즘의 마지막 원칙은 자아를 넘어서라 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개인적인 욕망과 이기적인 생각에서 벗어나 더 큰 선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우리의 행동이 단순히 개인적인 이득이나 만족을 위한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조화와 선을 위한 것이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자아를 넘어서라는 말은 우리가 더 넓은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다른 사람들을 위한 삶을 살도록 격려합니다. 이는 우리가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고 그 한계를 넘어서도록 도전하는 삶을 살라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자신에게만 집중하면서 타인에게 이익을 주지 않는다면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타인을 돕고 공공의 선을 추구하면서 살아간다면 우리는 자신의 삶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삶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자아를 넘어서면 우리는 더 넓은 세상에서 의미 있는 존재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스토이시즘의 원칙을 현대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 이제 이 12가지 원칙이 고대 철학에서만 존재했던 것이 아니라 현대 사회에서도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자연에 순응하라. 현대사회에서는 너무 많은 외부 요인들이 우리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나 우리는 스토이시즘의 교훈을 통해 세상의 불확실성에 불필요하게 저항하지 않고 자연스러운 흐름을 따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경제 위기나 자연재해와 같은 상황에서 불안감에 휩쓸리지 않도록 이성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통제 가능한 것에 집중하라. 우리는 직장에서의 갈등, 인간관계, 사회적 문제 등 외부적인 많은 것들을 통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스토이시즘은 우리가 우리의 감정, 반응, 태도를 조절하는 것만으로도 훨씬 더 평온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 고통은 불가피하지만 그것에 대한 반응은 선택이다. 현대사회에서 우리가 겪는 고통은 많은 형태로 다가옵니다. 직장에서의 스트레스, 개인적인 문제 등 다양한 어려움이 있지만 그 고통에 대한 반응을 어떻게 설정하느냐에 따라 그 상황을 어떻게 이끌어갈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 감정을 통제하라. 감정에 휘둘리는 것은 우리가 현대사회에서 겪는 스트레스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스토이시즘을 통해 우리는 감정을 이해하고 그것을 이성적으로 통제하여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직장 내 갈등, 관계에서 유용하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자신에게 진실하라. 현대사회는 타인의 기준에 맞추기 위해 너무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스토이시즘은 우리 스스로를 깊이 이해하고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알며 살아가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외부의 기대에 휘둘리지 않고 더 큰 자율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 덕을 추구하라. 덕을 추구하는 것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더 큰 만족과 성취감을 얻는 방법입니다. 스토이시즘은 우리가 공정함, 용기, 지혜 등의 덕목을 실천할 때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는 우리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나 업무에서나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집착을 버리라. 물질적 집착과 사람에 대한 의존을 버리는 것은 현대사회에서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쉽게 물질적 소유나 타인의 인정에 집착하지만 스토이시즘은 우리가 이를 내려놓고 내면에서 진정한 평화를 찾을 수 있도록 돕습니다. 물질적인 것에 대한 집착을 버리면 우리는 더 자유롭고 충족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평화를 유지하라. 현대사회에서 갈등은 불가피합니다. 그러나 스토이시즘의 가르침은 우리가 갈등을 이성적으로 다루고 평화롭게 해결하는 방법을 찾도록 돕습니다. 평화로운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우리의 일상에서 큰 가치를 지닙니다. 순간을 살아라. 현재를 살아가는 것은 우리가 너무 미래에만 집중하거나 과거에 얽매이지 않도록 돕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갈 때 진정한 행복과 만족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일상에서 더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도록 합니다. 겸손과 감사의 마음을 가지라. 겸손과 감사의 마음을 가지면 우리는 일상의 작은 일들에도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사회에서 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돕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라. 죽음에 대한 두려움은 우리가 일상에서 많은 불안과 스트레스를 겪게 만듭니다. 그러나 스토이시즘은 우리가 죽음을 자연의 흐름으로 받아들이고 죽음을 준비하며 현재를 더 소중히 여길 수 있도록 돕습니다. 자아를 넘어서라. 자아를 넘어서면 우리는 더 큰 선과 사회적 책임을 추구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더 큰 의미를 찾고 타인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삶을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됩니다. 스토이시즘의 12가지 원칙은 단순한 철학적 이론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에 적용할 수 있는 깊은 지혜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원칙들은 우리가 현대사회에서 겪는 수많은 어려움 속에서 내적 평화와 행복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이 원칙을 삶에 적용함으로써 우리는 불필요한 스트레스와 고통에서 벗어나 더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스토이시즘은 우리에게 외부의 환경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내면을 다스리며 살아가는 법을 가르쳐줍니다.